사람 때문에 상처받은 경험 많으시죠? 가장 힘든 것이 사람관계라고 합니다. 인간은 서로 교류하고 소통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사람에게서 힘을 얻기도 하고 상처받기도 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나는 어떤 사람인가 고민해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대부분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타인에게는 냉혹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타인에게만 나쁜 사람 프레임으로 몰아가는 좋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잘못된 프레임이 생성되면 쉽게 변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나이가 들어서는 사람 사귀는 것에 원칙을 두지 않으면 상처받고 힘든 상황으로 내몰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기에 좋은 사람을 곁에 두고 나쁜 사람을 의도적으로 멀리하는 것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냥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무리하게 대하고 함부로 말하고 남의 인생을 쉽게 간섭하고 단점을 아무렇지 않게 들춰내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삶이 얼마나 힘들어질까요? 가족이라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깝다고 생각해서 참고 지내는 것은 상처를 더욱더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한 번쯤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어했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아무 일도 아니라고 생각하려 해도 상처받은 마음은 쉽게 아물지 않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하기도 하면서 속상했던 경험 있지 않나요? 일로 엮여 있다면 어쩔 수 없이 당해야겠지만 나이 들어 그렇게 살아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그만한 일로 상처받고 힘들어하냐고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말들도 때로는 큰 상처가 되기도 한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상대를 배려할 줄 알고 조금은 자제도 하면서 위할 수 있는 성숙함을 갖춰가는 과정이 아닐까요? 그 정도의 성숙함을 갖추지 않은 사람이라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고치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이 아닐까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우리들 주변에 있다면 이제는 조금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자신을 잘 돌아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성숙한 사람들과 좋은 얘기를 하면서 보내기도 모자란 날들 아닌가요? 좋은 사람들도 많은데 마음이 가지 않는 사람들과 불편하게 보내는 시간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하고 주변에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다고 판단되면 이제는 멀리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첫째로 자신의 뜻대로 상대를 조종하려는 사람입니다. 요즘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 상대를 조종하려는 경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처음에는 잘해주기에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본색을 드러내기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처음 좋았던 기억을 떠올리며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극단적 모습을 보여도 본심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고 위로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각자 다른 취향을 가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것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들이 건강한 만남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강요하고 타인의 취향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은 나로 우뚝 설 때 제대로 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누군가에게는 좋은 자리가 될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는 피하고 싶은 자리, 먹고 싶지 않은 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일을 강요하거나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들게 하는 관계라면 이제는 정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친절하고 부드러운 사람이라면 그들은 더 쉽게 우리를 조종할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더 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그들의 일로 항상 우리를 바쁘게 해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가능한 한 빨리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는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최소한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자신의 성장을 가로막고 타인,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면서 살아가고 싶지 않겠죠? 그런 만남은 이제 그만해야 하지 않을까요? 둘째, 소유욕이 강하고 질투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소유욕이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간섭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람에 대한 소유욕이 강할수록 집착이 심해지고 타인과의 관계에 묻고 따지는 경향이 강합니다. 질투심을 유발하고 좋은 얘기보다는 타인에 대한 나쁜 얘기가 많아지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다른 활동이나 관계를 희생시키면서 과도한 시간과 관심을 쏟게 합니다. 결국은 왜곡된 인간관계를 강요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자신의 아까운 시간을 기꺼이 양보한다는 것은 너무 불행한 인생이 아닐까요? 무엇이든지 주는 것에 인색한 사람과는 멀리해야 합니다. 콩 한 쪽도 나눠 먹고 싶은 사람과 함께 하세요. 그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나눠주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좋은 관계를 유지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적어도 내 것은 아까워하면서 타인의 것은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만날 가치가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주변에 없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인생일 것입니다. 분명 자신의 것을 내어준다는 것은 그만큼 당신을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최소한의 배려라는 생각이 듭니다. 셋째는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을 끌어내리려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뭔가를 하고자 한다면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오래 지속하기 전까지는 저항 세력이 많은 것이 어쩌면 당연합니다. 처음에는 많은 힘이 들게 됩니다. 운동을 계획하고 공부를 시작하고 사업을 구상하는 것은 힘든 결단이 필요합니다. 어렵게 말을 꺼냈더니 부정적 답변이 돌아올 때 자신감도 잃게 되고 안 그래도 바닥인 자존감마저 무너뜨리는 좋지 않은 결과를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결단하기도 어려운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나를 위한 친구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신들의 욕심이 개입되어 있거나 남들이 잘 되는 것을 좋게 봐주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가끔은 진정한 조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행동하든 뭐라고 얘기하든 늘 비판만 하는 사람들은 멀리해야 합니다. 자신의 삶이 행복하지 않을 때는 뭘 하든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늘 뭔가 실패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손상하고 앞으로 나아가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비판적인 사람들은 잔인한 면이 있어 그들이 상처를 주었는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신이 한 말이 뭔지도 기억하지 못하면서 우리를 생각해서 해주는 조언이라는 간판을 붙입니다. 이제는 그런 조언자보다 그저 말없이 지켜봐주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하지 않을까요? 무언의 응원이 훨씬 도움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넷째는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은 있지만 안 하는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구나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고 배웠지만 자신도 모르게 자꾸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진실보다는 거짓말이 주변을 평화롭게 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선한 거짓말도 있지만 남들을 속이거나 피해를 주는 악한 거짓말도 존재합니다. 누군가가 규칙적으로 우리를 의식한 채 거짓말을 한다면 그들은 우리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상처받기 전에 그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들이 하는 거짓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모릅니다. 사실 이런 유형의 사람들 대부분은 그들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끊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은 현실을 왜곡해 우리가 곤경에 빠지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부정하면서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허구의 세계를 진실이라 믿고 상습적으로 거짓된 말과 행동을 반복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어떤 성취를 강렬하게 바라지만 능력 부족이나 사회 전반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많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거짓은 반복되게 나타나면 큰 사건으로 이어질 때가 대부분입니다. 언론에 자주 등장하는 허위 학력, 가짜 자격증 등 자신이 하는 거짓말이 엄청난 사건 사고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는 것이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다섯째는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정직은 개인적이든 직업적이든 모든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특성입니다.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을 만난다면 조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정보를 확인하는 데 시간을 할애하고 신뢰할 수 있다고 확신할 때까지 민감한 정보를 공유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배경이나 행동에 관계없이 항상 존중과 공감으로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결과에만 관심을 보이고 과정은 상관없다는 사고방식이 금지 약물을 복용하게 되고 좋은 성적을 위해 정정당당히 경쟁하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들입니다. 분명 잘못된 행동이고 언젠가는 세상에 알려져 좋지 않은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정직하지 못한 행동들이 쌓이게 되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삶은 결과로만 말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과가 좋지 않았다고 인생이 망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이 훨씬 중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너무 결과 중심 사고는 관계를 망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문열의 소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의 반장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권력에 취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동급생을 이용하고 높은 성적을 받기 위해 동급생들을 강요하는 부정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아빠 찬스라든지 내로남불이라든지 자신이 하는 것은 괜찮고 남들이 하는 것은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부정직함이 당연한 듯 생각하는 사람들의 사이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다 보면 지치게 되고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미리 대비하고 멀리하는 것이 신상에 좋을 듯 합니다. 여섯째는 비교하는 사람을 만나지 말아입니다. 사람은 각자의 존재 이유가 있는데 너무 비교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국은 비교해서 좋은 결실을 맺기가 쉽지 않습니다. 비교는 오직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와 미래의 나를 비교하는 것만이 의미 있다고 하잖아요. 시시콜콜 비교하면서 피곤하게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모든 것을 갖출 수가 없고 불안함을 극복하면서 성장하고 성숙하면서 지혜로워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분명 환경이 다르고 조건이 다른데 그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인간 아닐까요? 토끼가 거북이를 부러워할까요? 산에서는 토끼의 무대가 되지만 바다에서는 거북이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자신의 모습에서 열심히 살아갈 수 있을 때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요? 거북이가 토끼를 부러워하면 산에서 삶이 고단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토끼가 거북이를 부러워하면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지 않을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삶이 정말 행복한 삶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을 때 좀 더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피해야 할 사람들은 너무도 많습니다. 이것저것 다 따져가며 만나는 것도 피곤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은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 노력할 때 주변 관계도 좋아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냉정히 평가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치명적인 불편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괜히 불편하고 좋지 않은 사람을 만나서 힘을 빼는 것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도 건강을 위해서도 좋지 않을 것입니다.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맨날 맛있는 음식 타령만 하는 사람과 만나야 한다면 어떨까요? 배가 불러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은데 자꾸 음식을 권한다면 주는 마음보다 받는 불편함이 훨씬 커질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오래 지속하기 어려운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정채봉 시인의 만남이라는 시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과 같은 만남이다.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오니까. 가장 조심해야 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피어 있을 때는 환호하다가 시들면 버리니까. 가장 비천한 만남은 건전지와 같은 만남이다. 힘이 있을 때는 간수하고 힘이 다 닳았을 때는 던져버리니까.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다. 금방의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니까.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니까. 당신의 만남이 어떤 만남을 희망하고 계신가요? 인생 후반전은 스트레스 받고 불편한 만남이 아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만남 어떤가요? 말없이 그저 지켜봐주는 그런 만남, 그런 사람과 오래 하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행복한 인생, 즐거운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